네, 안녕하세요. 개그맨 양세형입니다. 어, 이번 실내 운전 연습장 오픈했다고 하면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대박 나시기 바라겠습니다. 화이팅!
안녕하세요, 신동엽입니다. 실내 운전 연습장 오픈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안전운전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가수 홍경민입니다. 아주 반가운 소식을 들었는데요. 실내 운전 연습장이 오픈을 한다고 합니다. 어, 정말 효과적으로 실내에서도 편안하게 이 시뮬레이션 화면을 통해서 효과적인 운전 연습을 할 수 있다고 하니까요. 많은 분들에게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어, 용인 실내 운전 연습장을 통해서 많은 분들이 어, 면허 취득에 더 가깝게 다가가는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 오픈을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대박을 기원하겠습니다. 화이팅!
안녕하세요, 서경석입니다. 실내 운전연습장 개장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아, 기발한 아이디어예요. 실내에서 이렇게 운전 연습을 한다는 거. 열심히 연습하셔서 좋은 결과 있기를 바라고요. 어, 면허 따시면 안전운전 하시는 거 잊지 마십시오. 저도 운전하러 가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김구라입니다. 실내 운전 연습장이 생긴다고 하는데요. 브이알 시스템을 이용해가지고 진짜 운전하는 것과 똑같은 그런 효과를 낼 수 있어서 아, 면허 따는데 굉장히 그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입니다. 아, 지난번에 또 제가 했던 방송에 나와서 바다양이 했는데 진짜 운전하는 거랑 똑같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니까요. 예. 어쨌든 뭐 면허 따기 전에 뭐 주행 연습 한번 이걸로 한번 해보시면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예, 번창하시기 바랍니다.
네, 안녕하세요. 개그맨 석현입니다. 이번에 실내 운전 연습장을 오픈을 했다고 들었습니다. 진심으로 오픈을 축하드리고요. 저도 나중에 연습하러 한번 하러 갈게요. 우리 맹경기 씨 오픈 진심으로 축하드려요.
나는야 당신의 사랑의 나무꾼. 안녕하세요. 나무꾼 뿐이고 두 바퀴의 가수 박구윤입니다. 실내 운전 연습장 오픈을 축하드립니다. 대박나시기 바랍니다. 연습장 화이팅!
운전을 잘하고 싶나? 그렇다면 당황하지 말고 실내 운전 연습장에서 운전 연습을 하면 면허증을 빡! 끝! 실내 운전 연습장 지금 오세요. 응! 끝!
네, 안녕하세요. 개그맨 오정태입니다. 실내 운전 연습장이 드디어 오픈을 했습니다. 아, 정말 기다리고 기다리던 정말 실내에서 안전하게 운전 연습하고 체험을 할 수 있는 곳이라고 해요. 우리 다 같이 실내 운전 연습장에서 운전 연습하고 우리 안전운전해요. 화이팅!
안녕하십니까, 개그맨 박준영입니다. 맹영기 씨가 드디어 일을 냈습니다. 여러분, 맹영기와 함께하는 운전연습 늘 항상 모두 합격하시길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맹영기 씨 축하드립니다. 맹영기 화이팅!